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구마 줄기 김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게 다듬는 걸 보여드려야 하는데 지인이 이렇게 저기 다듬어서 다 갖고 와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. 오늘 한번 맛있게 한번 담아 볼게요. 고구마 줄기를 한번 절여 볼게요. 깨끗해서 한 두어 번만 씻어 가지고 절여 볼게요. 소금을 이렇게 살살 이렇게 뿌려주세요. 30분간 절였어요. 한번 헹궈서 건질게요. 양념을 준비해 볼게요. 마른 고추 이게 두 줌이거든요. 두 줌 물에 담궜다가 한번 이따 갈아 볼게요. 물에다 10분만 담궈 놓을게요. 부추 한 줌 먹기 좋게 썰을게요. 쪽파 한 줌 썰어 볼게요. 먹기 좋게. 당근도 채 쓸게요. 배는 커서 반으로 잘랐어요. 반개하고 사과 작은 거 하나, 양파 하나 썰어 가지고 갈 거예요. 마늘 한 줌 넣을게요. 생강 갈은 건데 한 스푼 같이 갈게요. 밥 반 공기 넣을 거예요. 풀을 안 끓이고 밥을 넣어요. 저는 물 반 공기하고 멸치 액젓 종이컵으로 한 컵 넣을게요. 물 반 공기만 넣고 고추 갈을 거예요. 버무려 볼게요. 이렇게. 요즘 배추도 비싼데 고구마 줄기 김치 한번 담아서 드셔보세요. 아삭아삭하니 참 맛있어요. 매실 액기스 3분의 1컵만 넣을게요. 깨소금 좀 넣을게요. 듬뿍. 오, 맛있겠네. 맛있겠어, 맛있겠어. 오, 간이 딱 맞고 맛있네요. 고구마 줄기 김치 완성입니다. 한번 여러분도 이렇게 담아서 한번 드셔보세요. 아삭아삭하니 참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